하나 둘. 네, 안녕하세요. 정빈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현재 시각 오후 4시 46분. 경쟁전 하기에 정말 좋은 시간이 아닐 수가 없네요. 새벽에는 영군들의 모임이라 할 수가 없고, 아침에는 백수들의 모임이라 할 수가 없고, 가뜩이나 정상인이 몇 없는 게임에 새벽 시간과 아침 시간에 게임을 돌린다는 건 미친 짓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나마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간대인 오후 시간에 매칭을 돌려봤는데, 네, 세 판 중 한 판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나도 정상인이 아니었던 거지.
사실 이 세 판에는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판은 IM 발대로 시작하자마자 적 화염강타를 맞으며 궁을 채워주고 정면에 라인 있는 걸 보고 당연히 라자겠거니 했는데 뒤에서 어깨빵 치면서 날라오는 레킹볼. 아니, 아무리 요즘엔 필승 조합이 없고 조합의 다양성을 존중한다고 해도 도저히 어울리지 않는 조합으로 마치 피자와 물과 같은 조합을 보자마자 저는 직감적으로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적 라인을 압박하다가 빨려 들어온 리퍼까지 잡은 다음 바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셀프 밸런스 맞추기로 뚫지 못하고 탭키를 눌러보니 적 딜러 조합인 리퍼 둔피인 걸 보고 이건 파라면 꽁승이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파라로 바꾸려고 했지만 우리 팀 자리야 궁게이지를 보고 자탄이 있으니까 한조궁을 쓰고 바꾸자 라고 생각한 다음 뒤에 보다가 자탄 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궁, 어? 바로 파라로 바꿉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지만 프리딜인 파라만큼 무서운 건 없기 때문에 사실 이때까지도 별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계속 막히고 어느덧 남은 시간은 30초. 궁이 있으니 이걸로라도 뚫어보자 했지만 그러니까 나름의 변명을 하자면 궁 체크를 95%일 때 한번 하고 쉬프트를 누르면서 한번 더 보고 99%네? 슬슬 써야겠다 하고 생각하고 썼는데 그 남은 1%가 안 채워져서 당황하면서 좌뇌와 우뇌가 싸워서 결국 이도저도 아닌 궁이 됐다. 네, 암튼 그렇게 첫 번째 판은 패배. 그리고 두 번째 판은 하나무라로 전판에 에임이 고장난 것 같아 그나마 에임을 덜 쓰는 겐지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올라운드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만약 제가 원챔이거나 투챔이었다면 계속 같은 캐릭터를 해서 연패를 했겠지만 올라운드라서 전판의 결과를 보고 그 다음 판에 다른 픽을 할 수 있습니다. 에임이 안 좋네? 그러면 에임이 덜 타는 겐지나 에코 같은 걸 하면 되고, 내가 안 굴러가네? 그러면 센스를 덜 타는 캐서디나 애쉬 같은 걸 하면 되고, 에임도 안 좋고 뇌도 안 굴러가네? 그러면 메르시를 하면 되고, 우선 적조합을 체크하면 야, 이건 뭐지?
처음에 어이없이 죽었지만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는 법. 그 실수를 메꾸기 위해 빠르게 궁을 두 번까진 괜찮습니다. 야구도 두 번까진 봐주기에 그 다음부터 잘하면 되는 거죠. 옥상에 프리 딜 중인 솔저. 바로 견제하기 위해 질풍참으로 붙습니다. 붙자마자 도망가는 솔저. 이건 무조건 잡았죠. 침착하게 튕겨내기로 나선 로켓을 튕기지 못했지만 표창으로. 현재 stat 0kill 3death 689딜. 언제 업이 의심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스탯이죠. 그때 리스폰을 꺼기 위해 앞으로 나와있는 적팀. 이건 기회죠. 겐지의 역할 중 하나가 이런 뇌절한 적을 잡고 빠져나오기 용이하게 바로 들어갑니다. 팀원의 업이 의심이 확정으로 변하는 순간입니다. 결국 전부 뚫어내지 못하고 1거점만 뚫은 채 끝난 라운드. 눈앞이 캄캄해지던 찰나 수비인 걸 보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거 정크각인가? 그리고 이내 이끌리듯이 픽하게 됐고 숨죽은 듯 조용해진 픽창. 살짝 걱정됐지만 다행히도 팀원이 픽을 맞춰줬고 이제 그야말로 나만 잘하면 되는 상황. 하지만 걱정이 됐는데요. 아무리 근 1년간 원챔 수준으로 많이 한 영웅이지만 최근 거의 하지 않아 이것마저 잘 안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생각과 달리 순조롭게 맞고 어느새 거의 찬 궁, 사이드로 돌아 모자란 궁을 시프트로 채운 다음 바로 궁. 안정적으로 두 명을 잡고 뒤를 보니 뭐야, 다 어디 갔어? 그렇게 두 번째 판도 패배. 이번에도 지면 연패이기에 한번 연패하면 끊어내기 어려운 오버워치 특성상 이번에야말로 연패를 끊어낸다 는 생각으로 매칭을 돌렸고 이번에 나온 맵은 리장타워. TP를 깔고 이번에 픽한 영웅은 트레이서로 사실상 트레이서는 무상성 픽이라서 팀원이 몸픽을 해도 잘 녹아들고 적이 몸픽을 해도 불리할 상황이 없고 그야말로 아무리 못해도 절반은 가는 픽으로 간절히 연패를 끊어내고 싶어하는 저한텐 매우 안성맞춤인 픽이죠. 혹시나 트레마저 못하면 어쩌나 싶었지만 의외로 선방하고 그렇게 1라운드는 패배. 이번 라운드는 관제센터로 쟁탈맵에서 정크하기 좋은 몇 안되는 맵으로 망설임 없이 TP를 깐 다음 정크로 바꿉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초반 힘싸움. 사실상 정크가 있는 이상 힘싸움은 밀릴 수가 없으니 그냥 무지성으로 계속 쏴줍니다. 그러다 보면 킬 로그가 올라가고 한 명 잡으면 적은 빠질 수밖에 없고 마저 적을 처리하면서 첫 거점을 가져오는데 성공. 하면 사실상 이겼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관제센터에서의 정크는 두 갈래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턴에 밀려서 바로 바꾸거나 첫 번째 턴에 이겨서 계속 가져오거나 이 둘 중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 첫 턴을 가져오면 뭘 해야 되냐? 그냥 바로 앞에 보이는 좁은 길을 향해 무지성으로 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적은 들어올 수가 없고 혹시나 들어온다고 해도 맞으면서 들어왔기에 그 사이에 궁이 차고 그 궁으로 변수를 내면 적은 regroup 하기 위해 빠지게 되고 이걸 어떻게 잘 굴리면 1라운드는 그냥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막 4300에서 4400점 정도 되는 하이 랭커 구간까진 가보지 않아 그 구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마스터 구간까지는 이렇게 하면 무난히 먹힙니다. 이번에는 팀원 자리아가 적을 잘못 끈 상황. 정크가 자탄 호응도 좋은 캐릭터이기에 잘 주워 담습니다. 이러면 또 궁이 거의 다 차죠. 마저 남은 적을 처리한 다음 슬슬 적팀은 급해질 테니 바로 들어올 테고 그걸 역으로 이용해 숨어있다가 깜짝 타이어로 변수를 내봅시다. 적 힐러를 잡고 어느새 게이지는 90%를 향해 가고 있는 상황. 적팀의 레킹볼도 없으니 그냥 입구 견제만 하면 무난히 2라운드를 가져오는데 성공. 이번 라운드는 1라운드와 같이 TP를 깐 다음 트레드를 하고 아나의 힐 밴으로 인해 첫 한타의 승리. 그리고 잠깐 거점을 내주나 싶었지만 곧바로 탈환에 성공하고 팀원 자리아의 자탄으로 두 명을 잡고 굳히기에 들어가나 싶었지만 적 나노 용검으로 인해 진 한타. 최대한 거점 퍼센티지를 높이기 위해 비비다가 죽고 비록 한타를 졌지만 아직까지는 매우 유리한 상황. 하지만 적팀이 각성한 건지 계속 한타에 들어가기 전에 죽고 리퍼를 잡긴 했지만 여전히 상황이 좋지 않은 데다가 어느새 막턴이 되고 트레 말고는 비빌 사람이 없는 상황. 들어가다가 죽으면 안되기에 신중하게 점멸을 채우고 맞더라도 최대한 밟으며 추가 시간을 만듭니다. 이런 난전 상황에서 트레가 해줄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팀원이 때려놓은 적을 처리하는 것. 바로 킬딸입니다. 우선 적 호그의 피가 얼마 남지 않은 걸 확인하고 바로 잡은 다음 리퍼를 때리고 있는 걸 확인하자마자 리퍼도 잡고 스킬이 없어서 죽긴 했지만 그 다음 비빌 사람 이어서 없네? 때로는 그런 날도 있는 거죠. 아무리 간절해도 계속 지고 연패를 끊어내려는 내 마음은 아는지 모르는지 오늘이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다.